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를 마무리 짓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일 부에서는 그가 검사로 시작해 대통령이 되기까지의 파란만장한 여정을 살펴봤습니다. 이번 이 부에서는 그가 대통령이 된 이후 대한민국을 어떻게 이끌었고 어떤 평가를 받았는지 중립적인 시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일. 검사 스타일이 드러난 국정운영. 이천이십이 년 오월 윤석열 대통령은 검찰총장 출신 최초로 대통령에 취임했습니다. 그의 초반 행보는 단호하고 명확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리더십이 지나치게 검사 스타일이었다는 점입니다. 책임자 지목, 수사식 접근, 강대강 대응. 초기엔 신선했지만 점점 소통 부족, 유연성 결여라는 비판으로 바뀌었습니다. 특히 인사에서 검찰 출신들을 대거 중용해 검찰공화국이라는 비판까지 나왔습니다. 이. 친시장, 작은 정부 기조, 그러나 현장과 충돌. 윤 정부는 민간 주도, 시장 중심을 표방하며 문재인 정부의 규제 기조와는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부동산 규제 완화, 법인세 인하, 노동 유연화 등은 기업계에는 환영받았지만 화물연대 파업 강경 대응, 주 육십구 시간제 논란 등은 시민과 노동계의 반발을 샀습니다. 일방통행식 개혁이라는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삼. 외교 한미일 강화, 중국 북한과는 거리두기. 윤석열 정부의 외교는 확실히 서방에 기울었습니다. 한미동맹 강화, 나토 참여, 일본과의 관계 복원 시도 등은 외교 성과로 꼽힙니다. 하지만 일본 강제징용 해법은 국내에서 굴욕 외교 비판을 낳았고 중국과 러시아, 북한과의 외교는 거의 끊기다시피 했습니다. 균형 외교 실종이라는 우려도 있었죠. 사. 영부인 김건희 여사 논란, 정권의 핵심 리스크. 윤석열 정부의 가장 큰 비호감 요인 중 하나는 영부인 김건희 여사 관련 논란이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허위 이력, 명품 착용, 관저 인사 개입 등 각종 의혹이 끊임없이 불거졌지만 대통령은 대부분 무대응으로 일관했습니다. 이로 인해 영부인이 국정 발목을 잡는다는 지적이 잦았습니다. 오. 지지율 추락, 회복 없이 하락한 대통령. 윤 대통령의 지지율은 취임 초기 오십 퍼센트를 넘었지만 김건희 리스크, 실언, 정책 혼선으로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급락합니다. 이후 역대 최저 지지율을 장기간 유지하며 대통령 리더십이 약화되고 정책 추진력도 떨어졌습니다. 국민 다수는 정권 교체의 기대보다 실망을 먼저 말하게 되었습니다. 육. 거대 야당과의 전쟁, 국정마비 상태.
국회는 민주당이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는 끝없는 정면 충돌을 반복했고 정책 대화는 사라지고 고소고발, 검찰 수사, 장외투쟁만 남았습니다. 국민은 이 정치적 극단 대결에 피로감을 느꼈고 정치에 대한 신뢰는 점점 무너졌습니다. 칠. 내란 혐의 수사, 헌정사상 초유. 이천이십오 년 윤석열 전 대통령은 특검 수사를 받게 됩니다. 일이삼 비상계엄 시도 의혹과 관련해 내란 및 외환 혐의가 제기된 것입니다. 군에 무인기를 보내 무력 충돌을 유도했다는 주장, 비상계엄 문건에 직접 서명했다는 진술까지 나왔습니다. 헌정사상 전직 대통령이 내란 혐의로 수사받는 초유의 사건. 그 이름이 윤석열입니다. 팔. 보수도 진보도 실망한 대통령. 보수는 윤석열에게 정치 쇄신과 개혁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정권 운영은 아마추어적, 당정 불화도 심각했고 대통령실 운영 방식도 밀실, 측근 중심이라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진보는 물론이고 보수의 원로들조차 윤석열은 지도자가 아니라 검사 마인드에 갇힌 운영자라고 평가했습니다. 구. 퇴임 후 역사와 법정의 판단 남아. 윤석열 전 대통령은 지금 조은석 특검 수사를 받고 있으며 이 사건의 결과는 그의 역사적 평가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 그가 남긴 정책 중 일부는 긍정적으로 평가받을 여지가 있지만 국민 통합, 정치적 리더십 측면에선 실패라는 평가가 우세합니다. 십. 윤석열이라는 실험의 끝. 정치 영일차였던 한 검사가 대통령이 되고 권력의 정점에서 다시 검찰의 피해자가 되었습니다. 윤석열이라는 인물은 대한민국은 어떤 지도자를 원하며 무엇을 두려워해야 하는가라는 정치의 본질적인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그의 시대는 끝났지만 그에 대한 평가는 앞으로 오래도록 이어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윤석열 전 대통령의 집권 이후를 사실에 기반한 중립적 시각으로 살펴봤습니다. 정치는 감정이 아닌 정보와 이해로 접근해야 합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현대 정치사를 사실 그대로 치우침 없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